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회잎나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회잎나무는 홑잎나무와 거의 유사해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차이점은, 아, 홑잎나무는 어, 이렇게 코르크질로 된 그 날개가 내 방향으로 이렇게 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이 나무는 그게 없어요. 어, 거의 뭐 잎과 나무의 크기나 이런 것들은 거의 비슷한데, 예, 요거는 줄기를 보여드리면 예, 코르크질 날개가 없습니다. 이게 바로 회잎나무가 되겠고요. 아, 나물은 홑잎나물과 아, 같은 방법으로 어, 이용을 합니다. 지금 현재 이제 꽃이, 꽃이 지금 아주 많이 펴 있네요. 네, 이렇게 이제 열린 순을, 순을 따서 바로 이렇게 데쳐서 조물조물 무쳐 먹으면 아주 식감이 좋은, 예, 식감이 좋고 고소한 그런 나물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은 나물 시기가 좀 지났습니다. 회잎나무 또는 홑잎나무, 회잎나무, 홑잎나무, 예, 그렇게 부르, 부르고요. 네, 꽃도 그 연녹색의 예, 자잘한 꽃들이 많이 피어있죠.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예, 회잎나무에 대해서 예, 알아봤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